수원시가 석 달 앞으로 다가온 FIFA U-20 월드컵 관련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용 홈페이지를 개설했습니다. FIFA U-20 월드컵은 오월 이십일부터 유월 십일일까지 이십 세 되는데요. 대회 본부가 설치되는 수원시가 중심 개최도시로서 처음으로 전용 홈페이지를 개설한 겁니다. 홈페이지에서는 경기에 대한 설명, 수원에서 경기가 치러지는 수원 월드컵 경기장의 위치와 가는 법부터 경기 입장권 구매 방법 등 경기와 관련한 실질적 정보 등을 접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수원의 주요 관광지, 먹거리와 즐길거리 등 관광 정보를 함께 제공해 경기 관람객들이 경기 전후 도시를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. 한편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는 FIFA U-20 대회 기간 동안 열리는 전체 쉰두 개 경기 중 삼, 사위전과 결승전 등 열 개 경기가 치러집니다. 자세한 경기 일정은 조 추첨식이 열리는 삼월 십오일 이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대회 기간 동안에는 실시간으로 경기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수원아이티비 윤미지입니다.